대부분이 서민, 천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죽음은 기록도 남기지 못할 만큼 천하게 순교하셨는데, 진리와 정의를 위한 죽음이 결코 작은 죽음이 아니다. 그런 면에서 이곳에 순례 오시는 분들도 모두 내 삶이 얼마나 가치 있고 소중한 삶인가 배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교황님께서 124위 시복식을 하시는데 이곳 순교자 출신 세 분도 복자품에 오르시거든요. 복자품에 오르신다는 것은 세계적인 교회의 공경을 받는 그런 품에 오르시는 것인데, 종교는 우리 인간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거든요. 누구보다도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교회가 향해야 되고 함께 공존할 때 교회의 존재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번에 교황님이 오시는 것은 우리에게 그런 교회의 존재 의미를 새롭게 각성시켜 주시는 그런 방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월호 사건, 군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이런 불행한 사건들, 모든 것들이 우리가 어떻게 살아오는가를 반영해주는 현상이기 때문에 지금 내가 어떤 위치에 있는가, 무엇을 볼 줄 알고 무엇을 볼 줄 모르는가 하는 것을 구분하는 그런 자성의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